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인중입니다. 얼마 전에 엠넷 관련 이야기를 하다가 라이관린 이야기를 한번 했었죠. 라이관린은 하나의 중국 발언, 홍콩 경찰 지지 등 친중적인 성향을 굉장히 많이 보이는 자신이 중국인이라고 생각하는 대만 사람입니다. 한국에서 인지도를 올리고 빤스런 쳐가지고 왕처럼 생활하는 다른 중국 연예인들처럼 굉장히 왕 같은 생활을 꿈꾸고 있었겠지만 지금 라이관린은 중국에서 버림받고 있습니다. 몰래 연애를 하다가 들켰다는 이유가 첫 번째이고, 두 번째 이유는 바로 길빵충이라는 이유입니다. 라이관린이 길거리에서 담배를 피면서 바닥에다가 침을 찍찍 뱉고 하는 게 카메라에 담겨버렸고, 그게 인터넷을 통해서 삽시간에 퍼져나가면서 중국인들은 아니 아이돌이 문신 돼지들도 아니고 어떻게 길바닥에서 침을 찍찍 뱉고 담배를 피면서 다닐 수가 있냐 라면서 라이관린에게 또 몰려갔기 때문이에요. 라이관린은 즉각 바로 반성문을 기재하면서 반성을 하겠다고 하고 있지만 일단 불이 붙은 사람들을 막을 수가 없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라이관린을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중국에 갔을 때, 처음에 중국 갔을 때만 해도 아직 중국에는 흡연 문화가 제대로 정착이 안 됐을 때였어요. 제가 처음 갔을 때만 해도 중국에서는 식당에 들어가면은 창문 자리에 앉으면은 담배를 피는 사람들이 많았었어요. 식당 안쪽에서는 담배 안 피는 사람들이 밥을 먹고 창가 자리에는 담배를 피는 사람들이 앉아서 창문을 열고 담배를 피곤 했죠. 그런데 제가 중국에서 돌아올 때쯤에는 흡연 문화가 굉장히 많이 정착이 되었었어요. 젊은 세대들은 흡연 골목이라고 하죠. 길거리에서 대놓고 담배를 피지 않고 골목에 다들 모여서 우리나라처럼 담배를 피기 시작했고, 나이 많은 어르신들한테도 좀 길에서 담배 피지 말자 이런 식으로 많이들 말을 하고 다닙니다. 물론 우리나라 아저씨들, 할아버지들이 길거리에서 담배 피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중국에서도 나이 많은 사람들은 그런 문화를 빨리빨리 받아들이지는 못하더라고요. 문화라는 거는 거의 대부분 어린 친구들부터 변하기 마련이죠. 사실 이런 가벼운 도덕성의 문제는 한국이든 중국이든 어디에든 있는 연예계의 논란 중에 하나입니다. 한국에서도 물건 계산할 때 카드에 손가락 끼워서 이렇게 계산했다가 논란이 된 친구들도 있고 그렇잖아요. 공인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 앞에서 보여지는 직업이기 때문에 평범한 사람들이면은 에이 꼴불견이네 하고 지나갈 일들이 문제가 커지는 거죠. 특히나 사람들의 환상을 먹고 사는 아이돌이란 직업은 흡연이 굉장히 이미지에 큰 타격을 줍니다. 중국이라는 나라는 보여지는 부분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담배 관리 같은 건 정말 특별히 열심히 합니다. 제가 중국에 있을 때 애들 수업을 하고 있으면 매니저는 몰래 연습생들 숙소에 가서 담배가 있는지 뒤져본다거나 라이터를 뒤져본다거나 이런 식으로 늘 확인을 하고 다니더라고요. 들키면은 굉장히 많이 혼이 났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인인 연습생들 같은 경우는 흡연 문제로 굉장히 힘들어할 때가 많았는데 제가 몰래 제 숙소로 불러가지고 베란다에서 담배를 피게 해주고 그랬었던 기억이 있네요. 여튼 이런 사태는 한국에서나 중국에서나 다 일어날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 라이관린은 말입니다. 큐브를 상대로 계약 파기 소송을 넣었지만 패소를 해서 큐브 탈퇴를 못했어요. 그런데 그 사이에 중국으로 빤스런 치고 지금 중국에서 안 돌아오고 있는 거죠. 같이 유닛으로 활동했던 펜타곤의 우석이만 불쌍해지는 상황입니다. 이미 회사와의 계약이라는 법을 어기고 도망간 도덕성 개박살난 사람을 좋다고 물고 빨던 건 당신들 중국인들이에요. 그런데 무슨 담배 피는 거 하나 가지고 애들 교육이 안 좋다느니 공인의 자세가 잘못되었다느니 이런 소리를 하고 있죠. 당신들이 공인의 자세를 논할 거였으면 빤스런 친 애들 다시 받아주지 말고 한국으로 내쫓았어야죠. 계약 다 지키고 오라고 공인의 자세를 지키라고 했었어야죠. 당신들이 그렇게 했어야 공인의 자세를 논할 수 있는 겁니다. 다른 나라 사람들한테 피해주고 법 어기고 빤스런 치는 거는 공인이 할 일인가 보죠. 애들 교육에 참 좋나 봐요. 그런 애들 좋다고 물고 빨아주고 이번에 왕이런 사태 때만 봐도 너가 중국으로 빤스런 쳐도 우리 중국 인민들이 실드 쳐줄게 이딴 소리나 하고 있는 게 지금 C팝 팬덤입니다. 엑소 애들 중국으로 빤스런 쳤을 때 연간 300억을 벌게 해준 게 당신네들 중국 팬덤이에요. 당신들이 하고 있는 짓거리가 길거리에서 흡연하는 것보다 애들 교육에 안 좋아요. 길거리에서 흡연하는 거는 천인공노할 잘못이고 남의 나라 가서 법 안 지키고 빤스런 치는 거는 빨아줄 만큼 멋있는 일인가 봐요. 아, 물론 저도 길빵충 안 좋아합니다. 아이돌이 저런 짓 하면 혼나야죠. 요즘은 아재들도 길에서 길빵하면 욕먹는데 아이돌이 저러고 다니면 안 되죠. 지당하신 말씀입니다. 뭐 고장난 시계도 하루에 두 번은 맞는다는데 지당하신 말씀이에요. 그런데 도덕적인 잘못을 논하기 전에 당신들이 만들어 놓은 C팝 문화가 어떤지 한번 되돌아보세요. K-팝을 하다가 뜬 뒤에 빤스런 쳐서 도망쳐라가 공식인 당신네들 아이돌 시장을 되돌아보라고요. 중국인 멤버들이 매번 빤스런 치고 K-팝에서 중국인 멤버들 이미지 개박살 내놓은 거는 당신들이 빤스런 치는 애들 옹호해주고 빨아줘서입니다. 길거리에서 흡연하는 걸 지적할 만큼 당신들이 문화 시민이라면 법을 어기고 같이 활동하는 다른 멤버에게 피해를 주는 것도 잘못됐다고 이야기하십시오. 당신들이 지금 말하고 있는 것마다 전부 모순이잖아요. 취두부한테 냄새난다고 화내고 있는 격이네요. 지금까지 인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